안녕하세요, 묘정남입니다. 자, 오늘은 멀리 경북 울진에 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분하고 또 이제 한 분하고 해서 두 분을 모시고 화장장으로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경치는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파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상석을 치우고 있습니다. 원형 둘레석으로 해서 아주 정성껏 돈을 많이 들여서 했는데 또 파묘할 때는 또 쓰레기에 불과하니 이거 안타깝습니다. 어, 둘레석 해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횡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명정, 빨간 명정이 보이네요. 어, 봉은 좀 무지하게 크게, 또 하관은 또 얕게 모시는 풍습이 있나 봅니다. 경상북도 쪽에도 이렇게 모시는 게 있나 봐요. 아, 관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쪽에 경북 쪽에는 생대를 안 쓰셨네요. 자, 이렇게 관으로 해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상했던 대로 유탈이 아예 안 되고 물이 차 있습니다. 아이고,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에요. 관도 어, 소나무 이단관을 쓰셨는데 역시 물이 차니까 빠지질 않네요. 자, 그대로 비닐위에 물이 많이 흘러서 비닐위에 이렇게 모시고 영정사진을 넣어달라 그래서 넣어드렸습니다. 좋은 곳으로 가십시오. 예, 여기 할머니도 유탈이 안 돼 있네요. 이렇게 해서 다시 관에다가 이렇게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할머니도 이렇게 해서 다 모셨습니다.
예, 이렇게 두 분을 나란히 모셔놨습니다. 그래서 이제 화장장으로 모시고 갈게요. 유탈이 안 돼서 물도 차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대관에 모시고 갑니다. 관보 좀 예를 갖춰서 관보 좀 씌우겠습니다. 할머니도 씌워보겠습니다. 아, 이제 장비가 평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는 걸로 하고요. 묘정남 오늘 경북 울진에 멀리 와서 이렇게 더운 날씨에 고인들 잘 모시고 조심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